지난 유월 이일부터 삼일까지 이틀간 강원대학교에서 국가거점 국립대학교 제전이 진행되었습니다. 국가거점 국립대학교 제전은 이천십육 년부터 시작한 대회로 현재까지 진행해 오고 있습니다. 해당 대회는 강원대학교를 비롯해 경북대학교, 경상국립대학교, 부산대학교, 서울대학교, 전남대학교, 전북대학교, 제주대학교, 충남대학교, 충북대학교 등 열 개 대학이 참여하고 있는데요. 이 대회는 구성원 간의 협력과 상생, 우애를 다지고 유기적인 협력체계를 구축함으로써 지속적인 상생 발전의 계기를 만들기 위한 취지로 마련되었습니다. 과거에도 이런 국립대학교 체육대회가 존재했는데요. 그 이름은 대통령기 쟁탈 국립대학교 체육대회입니다. 현재 교육부와 같은 문교부가 후원하고 국립대학교 연합회가 주최하는데요. 이 대회는 천구백칠십삼 년 시월 제일 회를 시작으로 매년 개최되다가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사라진 것으로 보입니다. 이때 충북대학교는 제육 회를 개최하며 첫 출전하였고 제십팔 회도 개최하였습니다. 충북대학교 박물관은 팔월 십이일에 충남대학교 박물관으로부터 천구백팔십팔 년에 사용된 충북대 깃발을 환수받았습니다. 이 깃발은 충남대학교에서 열린 제십육 회 대통령기 쟁탈 국립대학교 체육대회에서 게양된 충북대학교 깃발인데요. 체육대회가 종료된 후 충남대학교 박물관에서 보관하고 있던 것입니다. 이번 깃발 환수는 충북대학교 박물관과 충남대학교 박물관이 대학 역사 및 지역사회의 자료에 대해 공동으로 조사 연구하기로 한 업무 협약의 일환으로 진행된 것인데요. 이때 충북대학교는 충북대 박물관이 가지고 있던 충남대학교 요람 등 충남대학교에 관련된 자료를 제공했습니다. 이상 현재 진행하고 있는 국가거점 국립대학교 제전의 과거, 대통령기 쟁탈 국립대학교 체육대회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